안녕하세요. 청주 대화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가덕면 소재의 시골 주택 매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주 도심지에서 차량으로 약 십오 분 정도면 현장에 도착이 가능합니다. 주택 앞쪽까지 도로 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차량 접근성이 좋고요. 청주 외곽순환로의 접근성이 좋을 뿐만 아니라 아이씨와도 거리가 아주 멀지 않기 때문에 도로 사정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주택 부지는 국유지 도로와 접하고 있어서 향후 도로 분쟁의 소지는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주차 대수는 표기되어 있지 않지만 앞마당에 차량 이에서 삼 대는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현황상 앞마당은 상당히 넓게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지적도를 살펴보면 앞쪽 사유지 일부를 조금 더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주택에서 직선거리로 약 칠십 미터 거리에 송전탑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소형 송전탑으로 전자파의 영향이 크지는 않지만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고 살펴보셔야겠습니다. 주변 민가와 이격거리를 충분히 두고 있는 주택으로 나홀로 주택으로 봐도 무방할 듯한데요. 남 눈치 보지 않고 한적한 거주가 가능한 시골 주택을 찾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은 이천일 년에 경량철골과 패널을 이용하여 지어진 단층 주택입니다. 현황상 건물이 두 동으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가구가 독립적으로 거주도 가능합니다. 현재 보고 있는 건물의 좌측 공간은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실내 컨디션은 사용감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입주 전 최소한의 도배와 장판 정도는 새로 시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거실 전면을 기준으로 본다면 북향 주택이기는 하지만 주택의 전반적인 창문은 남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내부 일조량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건물의 오른쪽 공간도 왼쪽 공간과 마찬가지로 거실, 방 두 개, 주방, 욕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면적만 조금 작을 뿐이고 주방과 욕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두 가구가 거주하는데 부족함이 전혀 없어 보이네요. 주택 옆쪽에 송전탑을 제외하고는 주변에 혐오시설도 없는데요. 무심천과 탁 트인 개활지 풍경을 영위하면서 유유자적한 삶을 살 수 있는 괜찮은 주택입니다. 그리고 주변 민가와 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다소 소음이 있는 음악 쪽 취미생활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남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즐기기에도 더할 나위 없는 조건을 가지고 있네요. 청주 도심 외곽의 시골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상 청주 대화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